안녕하세요. 내다육입니다. <laughs> 제가 주말마다 오는 곳 키핑장에 왔고요. 오늘 여러 아이들 심어줬는데 에오니엄이 이제서 제 각각의 색깔에 물들고 있어요. 와, 저 아이. 와, 어떻게 이렇게 물들지? 신기하죠? 와, 이쁘다. 그리고 와, 철화가 풀려지니까 저렇게 예뻐지네요. 저 두 아이가 퀸 엘리자베스 철화인데 너무 이쁩니다. 철화들이 이렇게 거진 다 풀려가고 있습니다. 일반 에오니움 아이들이 철화가 빨리 풀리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건 저만의 <laughs> 느낌일까요? 어머, 매금장미 물고파하네요. 예쁘다, 색감. 천사의 미소. 색감 예술이죠. 얘는 입장이 도톰하면서 뗀뗀해요. 뗀뗀해. 와, 이쁘다. 그리고 녹두마녀, 녹두빙순과 녹두마녀과. 아니다. 아니다. 아, 이름이 또 생각 안 나네. 패스. 예쁩니다. 예쁩니다. 얘는 자막으로 <laughs> 넣어드릴게요. 맙소사. 이제 이름표 없으면 애들 이름을 못 불러주겠네. 큰일 났네. 얘는 입장이 좀 특이하죠. 얘가 지금 보시기에는 또 얘 이름 생각이 안 나네. 큰일 났네. 내 사랑. 말리아, 말리아. 말리아처럼 생겼지만 얘가 비비안입니다. 비비안. 요 아이 12만원 주고 산 아이인데 완전 얼굴이 빵떡이 돼가지고 제가 큰 이제 한 35cm 풀분에 심었다가 이제 너무 커지는 바람에 제가 요 화분에다가 다시 식재를 해줘서 얼굴을 조금 작게, 손도 안 돼. 좀 작게 키우려고 하고 있거든요. 왜냐면 크게 크게 키우자 하면 한도 끝도 없더라고요. 자리는 부족하고. 그래서 지금 얘 풀분에 35cm 있다가 요 화분에다가 옮겨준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다져지고 있는 중이에요. 에어니움은 큰 화분에 심으면 칠랄레 팔랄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키웠다 싶으면 제가 조그만 화분으로 옮겨주고 있거든요. 여기 지금 4시 반, 5시가 다 돼가가지고 어둡습니다. <gasps> 오늘 눈비 바람 장난 아니었죠. 여기는 약간 우박 비슷하게도 떨어지고, 무서웠어요. 무서웠어요.
얘가 녹두마녀거든요. 얘가 묵어지면 정말 예뻐지는 아이입니다. 녹두마녀. 잘 볼 수는 없는데 요 아이 꽃빛에서 제가 신신당부해가지고 찾은 아이입니다. 다행히 그때 사장님한테 있어가지고 제가 녹두마녀를 드렸고요. 너무 에오니엄 이것저것 사지 마시고 이렇게 좀 둘러보시고요. 여유를 가지시고 둘러보시고 아, 꽂힌다 이랬을 때 그 사진을 보여주면서 사장님한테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녹두마녀 얘 꽂혀가지고 한 두 달, 세 달 이렇게 좀 지켜보다가 이렇게 드린 아이거든요. 아, 전화가 와서 끊겼습니다. 요 아이도 비비안, 요 아이는 말리안데 어떠세요? 둘 다 똑같죠? 얘네들은 근데 묵어져야 표가 나는 듯한 느낌이 드는 듯한 느낌이 <laughs> 아, 모르겠어요. 아, 예쁘다. 지금 색깔이 점점 에오니엄의 계절. 그리고 마리안느. 아, 많이 컸어요. 얘네들도. 이쁘다. 그러니까 에오니엄이 큰 화분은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솔직히. 작게 요 매금장미 있잖아요. 12, 3cm 있고 12, 3cm 화분에 롱분에 심어줬는데도 이렇게 풍성하게 예쁘게 잘 크고 있거든요. 그리고 여러분 목염 꼭 사십시오. 목염 정말 예쁩니다. 목염. 꽃빛 다육에 목염 있거든요. <laughs> 꽃빛 다육, 다육앤 꽃그림님 유튜브 채널에 꽃빛 다육 있는데 목염 요번에 앞전 채널에 저렴하게 나왔더라고요. 요번에 20% 하면은 더 싸겠죠? 사장님 감사합니다. 영상 촬영 중이에요. 잘 먹을게요. 사장님. <laughs> 사장님께서 저 옥수수 먹으라고 줬어요. 오, 대박. <laughs> 그리고 요 아이. 아, 색감 특이하죠? 어떡하지? 아, 뜨거. 얘는 여요라는 아이거든요. 여요. 아, 색감 보세요. 진짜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색감 찍어가지고 딱딱 만들어 놓은 플라스틱 조화 같은 느낌? 근데 얘가 이렇게 이뻐요. 여요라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꽃빛 다육에서 샀고 다육의 꽃그림님 채널에서 꽃빛 다육. 사장님 정말 친절하시고요. 그리고 이름표 보세요. 이름표. 와우. <laughs> 퀄리티 있는 꽃빛 다육에서 에어니움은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짜잔 맨날 보여드리는 마제스티. 마제스티가 예뻐졌습니다. 예뻐졌습니다.
여기에 이렇게 마제스티가 있는데 요 옆에 파랑파랑하기는 아직 애기애기하고요. 요 아이들은 저 2, 3년 정도 있었던 아이인데요. 이뻐졌고요. 어머, 웬일이니. 백봉이, 와, 백봉이 눌러리 눌러리 보이실까요? 잠깐만요. 확대해 볼게요. 백봉이 색감 보세요. 어우, 저 뒤쪽에 있어가지고. 와, 이쁘다. 와, 놀러리 놀러리. 그리고 창 요번에 드린 아이들도 다 자리 잡았습니다. 마릴리노, 생로랑, 엘마르스, 이쁘다. 그리고 야누스. 제가 지금 너무 이뻐가지고. 그리고 레드펄이란 아이도 이쁘고요. 와, 요 멋진 아이. 첼시. 그래서 제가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<laughs> 요 아이도 마제스티인데 아직까지 다 젖었을까? <laughs> 꼬챙이 보세요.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. 햇살이 좋을 때 딱 아침에 와서 영상 촬영하면 딱 좋은데. 요즘 제가 철화에 꽂혀 있어가지고 철화 종류만 보면 눈이 뒤집혀요. 그래서 엑스플랜트에도 철화 종류만 있으면 다 검색해놔서 장바구니에 넣었다 뺐다 하거든요. <laughs> 요거는 제가 원래 있었던 플랭크 철화입니다. 플랭크 철화. 쌍월이 하나 뚝 터졌는데 좀 뒤 바깥 햇살이 잘 비치는 쪽으로 놔야 될 것 같아요. 응? 옥수수를 제가 먹어버렸어요. <laughs> 아우, 맛있다. 아메치스가 아직 색감이 좀 보라보라하게 물들었는데 여기는 해상도가 보라까지는 아니네요. 제가 예뻐하는 슈퍼클론. 멋있어. 아, 너무 멋있어. 얘 마릴리노도 엄청 멋있어질 것 같죠? 어떡해, 어떡해. 지금 분갈이 한 아이들이 이쪽 저쪽 있어가지고, 이제 전체 샷을 보여준다고 하면 제 자리가 저기서부터 선풍기 있는 자리부터 해서 쪽쪽쪽 쪽쭉쭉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, 근데 제가 좀 자리 이동을 할까 싶어요. 이게 일자 수형이다 보니까 이동 거리 그런 게 조금 왔다 갔다 하는 게 많아서 저는 앉아가지고 이쪽 저쪽 팔을 뻗어서 뭐 이렇게 분갈이라든가 화분이라든가 이런 게 좀 됐으면 좋겠어서 다행히 사장님이 저 앞자리 두 다이 연결되어 있는 걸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사장님 자리 빠지면 그때 옮길까 합니다. 근데 제가 위 아래 다 쓰고 있어가지고 저쪽 자리가 앞쪽 자리가 괜찮을까 모르겠어요. 일단 옮겨보고 아니다 <laughs> 싶으면 다시 이 자리로 올 겁니다. <laughs> 이상 내다육이었고요. 여러분 꽃빛다육 꼭 여요 사보세요. 여요랑 목염 강추드립니다. 너무 이쁩니다. <laughs> 주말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